권정열 씨가 저에게 혹은 뭐 동료 주변 형들에게 누군가 무대에서 울면 조롱하고 의상 좀만 과해도 놀리고, 최근에 얼마 전에 원석이 형 콘서트 그거 사진 캡처해가지고 형 이거 뭐죠?
네. 네.
막 따지는 장면에 저는 사실 실소를 금, 금할 수가 없어요. 아니 얘가 아직도 이런 염치가 남았단 말인가? <laughs>
네.
맨살의 마이만큼은 오늘 좀 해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왜요?
안 따갑던가요?
아, 그렇게 입혀주는데 어떡해요?
따끔따끔하지 않더냐고요.
안 그렇던데?
<laughs>
<laughs>
인사 같은 거 꾸벅할 때 좀 신경 안 쓰여?
아니 이게 쫙 쫙 쪼매가지고 <laughs> 괜찮아요.
아 그래?
<laughs>
본인이 무대에서 관객분들이 보여지는 모습은 어떤 생각이 바뀐다면 계속 변하는 모습 엄청나게 리스펙하거든요.
아 그럼요.
이제는 다른 <laughs> 사람 지적과 조롱을 멈춰야 할 때입니다. 이러다가 뭐 들고 쫓아와요, 형들이.
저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저는 기준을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 저는 떳떳해요. 나 떳떳해. 왜냐면 맨살에 마이지만 굉장히 넓지 않았고.
<laughs>
나 떳떳해. 그래서 맨살인데 열었다.
야, 이런 말을 하지 마. 너 내년에 열걸?
전 아니야. 영배한테 전화해서 미안한데 너 혹시 첫 곡 온다 그랬냐? 너 다른 날 오면 안 되냐? 그날 내가 좀 상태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. 라고 했을 수 있죠.
현재로서는 만약에 스타일리스트 형, 형 운동해서 지금 복근도 괜찮고 이거 슬쩍슬쩍 보이게 이 정도 오픈할 거거든요 라고 해버리면 나는 못 오게 할 것이다.
없어. 아 그럼요. 아 나도 살아야지.
<laughs> 아, 아 현재는 그 정도야.
<laughs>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아 지금 선이 그 정도군요.
내가 저지른 게 있는데. 그날 내가 좀 상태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. 라고 했을 수 있죠. 저는 원석이 형처럼 해장하다가 커튼에 들어갔다 갑자기 나와서 이런 건 안 해요.
네.
전 이건 안 해요. 까꿍 이런 건 안 한다니까 나는. <laughs> 난 이런 건 안 해. 그걸 원석이 형 하더라고. 너무 귀엽게.
아 웃기다.
전 이건 안 해요.
예.
자꾸 막공 셔츠 얘기하시는데 그거 저 몰랐어요.
예.
<laughs> 죄송합니다. 사실 막공이 더 심했어.
이렇게 막 많이 파졌다고?
자켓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제 마지막 곡 그 이제 에어로스미스 노래 부를 때 자켓을 벗은 거야.
어. 음.
나는 벗어도 뭐 그렇게 막 봤을 때 너무 연 거 아니야?
음. 어, 어,
뭐 그런 느낌이 아닌 줄 알고 벗었는데 <laughs> 영상을 봤는데 그냥 벗었더라고. <laughs> 나 몰랐어. 혹시 좀 너무 놀라셨으면 죄송합니다. 그냥 벗었더라고.
어, 막 여러분들이 많이 예, 막 그 가수 본인이 수위를 넘으니까 댓글도 이렇게 수위가 높네요.
네. 그러, 그러네.
<laughs> 예, 예, 뭐, 어머 별 얘기가 다 나오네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죄송, 죄송해요.
예, 예, 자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죄송해요. 네.
<laughs> 서로 서로.
네가 생각한 기준 딱 언제예요? 제일 깔끔한 기준이 언제예요? 와, 나 지금 목소리 진짜 섹시하다. 너 이 상태 알지? 최고의 상태.